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의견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거나 확실한 대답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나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영상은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비님 난폭운전 기소유예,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기소유예가 나왔네요. 네, 벌점 육십 점 받으셨고, 난폭운전이 이제 칠월 삼일 날 중앙선 침범 유예가 있었고요. 이 경우에 형사처분에 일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중앙선 침범에 대한 과태료 또는 범칙금이 따로 청구가 되는 건가요? 원래는 청구가 돼야 맞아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과태료하고 이 벌금의 개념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하게 과태료라고 하는 거는 그 행정벌이에요. 형사적인 어떤 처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범죄가 아니고 좀 잘못했으니까 벌금 내긴 좀 그렇고, 그러나 뭐 우리가 담배꽁초 버렸다든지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에 대해서 과태료는 좀 내십시오. 예를 들어 뭐 속도 위반이라든지 이런 것들 벌금이라고 안 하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과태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떤 범죄의 영역에 해당되진 않아요. 벌금을 받으면 그때는 이제 전과가 남아요. 그러니까 과태료는 전과가 아니고 대신에 경미한 뭐 오만 원, 뭐 십만 원 이 정도 단위, 이십만 원 단위 이 정도까지 나오는 거고, 어, 엄밀히 말하면 과태료가 나와요. 나오고 중앙선 침범을 했으니까 나와야 정상이고, 어, 다만 이제 그 벌점을 받은 경우에는 과태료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그런 경우는 제가 본 적이 없고요. 과태료가 아마 나올 겁니다. 그래서 벌금하고 과태료는 별개의 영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과태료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어, 이 조사를 받은 경찰관님께 물어보시면 됩니다. 벌금은 안 나와요. 기소유예를 받으면 벌금으로 나아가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기소가 돼야, 약식 기소가 돼야 벌금이 나오는 건데 아예 그냥 이 단계에서 단절이 된 거예요. 검사님이 벌금도 때리지 않겠다, 그냥 처음이니까 한번 봐주마, 이렇게 한 게 기소유예이기 때문에 과태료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벌금은 안 나오는 겁니다. 모두다행정사는 칠 년째 비대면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신속한 모두다행정사의 업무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다만 나머지 기타 사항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에 질문을 주시면 거기에 맞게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다가 질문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